소원을 빌어봐 편.
세상에 오십 점이 뭐냐? 한자는 무조건 외우기만 하면 백 점도 문제 없는데 다음엔 열심히 공부해야 한다.
그럼 다음 시험에서 백 점 맞으면 용돈 주실 거예요? 그렇다면 어디 한번 힘을 내서 공부해보도록 노력해보죠.
공부는 바로 널 위해서 하는 거야. 그깟 용돈을 위해서가 아니라고!
너 진짜 바보니? 오십 점 맞은 주제에 그런 말을 하니까 엄마가 더 화나셨지.
그렇지만 다음 시험에서 백 점을 못 받으면 용돈이고 뭐고 없다니 너무해. 이제 내 인생은 끝장난 거라고.
좋아, 그럼 백 점 맞으면 되잖아.
말하는 것처럼 쉽지가 않으니까 그러지. 아, 시험 시간에 아몬이나 나루의 머리를 빌릴 수 있다면 참 좋을 텐데.
헛소리 그만하고 한자는 외우기만 하면 백 점 맞는 것쯤은 어렵지 않다고.
엄마랑 똑같은 소리를 하네. 역시 그 엄마의 그 딸이라니까.
어,
그러는 넌 좋은 딸이니?
한자 외우기는 싫증난단 말이야. 그러지 말고 언니 한 번 보고 한자 외우는 법 몰라? 있으면 가르쳐줘.
이 세상에 그런 방법이 어디 있겠냐.
어.
그 다음 날.
우리 같이 한자 외우기 공부하자. 둘이서 하면 틀림없이 재밌을 거야.
고마워, 타마야. 역시 어려울 땐 친구밖에 없다니까.
자, 어디 보자. 새로 나온 한자가 얼마나 되냐면 전부해서 여덟 개니까 어렵지 않을 거야.
좋아, 그 정도면 백 점은 문제없어.
응, 응원할게, 마루코.
내일 보는 한자 시험은 종합편이니까 여태까지 배운 걸 잘 복습하도록.
저 선생님, 모두 몇 문제나 나오나요?
서른 문제란다. 모두 다 배웠던 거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야.
아, 아, 어쩌니? 아, 너무 걱정하지 마. 선생님도 말씀하셨잖아. 한 번 배웠던 한자니까 어렵지 않을 거라고.
그치만 서른 문제나 되는 걸. 이번 시험에서 백 점 맞는 건 물구나무로 고층 빌딩 오르기보다 어려울 거야. 아, 하늘에 계신 하느님이시여, 불행에 빠진 가엾은 마루코를 구원해 주세요.
마루코.
뭐?
아.
정말로? 진짜로 소원이 이루어진 거 맞아?
응. 실은 옛날부터 향기 나는 연필을 꼭 갖고 싶었거든. 그래서 매일매일 갖게 해달라고 열심히 기도했었어. 그랬는데 글쎄, 어젯밤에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빠가 사다 주셨어.
세상에 그럴 수가. 역시 소원을 들어준다는 소문이 사실이었어.
응. 그래서 이번엔 남자친구랑 손잡고 걷게 해달라고 빌어볼 거야. 잘 돼야 할 텐데.
좋겠다. 나도 갖고 싶은데.
노미야, 소원을 들어준다는 게 대체 무슨 얘기야?
어? 아, 캐사랑 파사랑 얘기를 하고 있었어.
응? 캐파랑 사사랑이 뭔데?
이게 바로 캐사랑 파사랑이야.
아, 나도 전에 본 적 있어. 바람 타고 하늘하늘 날아다니던데.
응.
캐사랑 파사랑이란 바람을 타고 하늘하늘 날아다니는 솜털처럼 가벼운 생명체로 새하얀 분을 먹여 키워준 사람에게 행복을 가져다준다는 수수께끼의 생명체를 말한다.
그런데 정말 소원을 들어주는 힘이 있을까?
진짜 그렇다니까. 복권에 당첨된 사람까지 있다나 봐.
아이, 그럴 수가. 그럼 소문이 진짜였구나. 좋아, 그렇다면 나도 캐사랑 파사랑을 붙잡아서 백 점 맞게 해달라고 빌어야지. 좋아, 준비 완료.
어, 마루코, 곤충 채집 가니?
어, 아니요, 실은 캐사랑 파사랑을 잡으러 가는 거예요.
뭐? 개파랑이라고?
캐사랑 파사랑이에요.
아니, 그게 대체 뭔데?
설명하자면 새하얗고 하늘하늘거리는,
새하얗고 하늘하늘거려?
그러니까 바람을 타고 하늘을 날아다니는 수수께끼 힘을 가진 생명체래요.
수수께끼의 힘이라고? 와, 이거 절대 안 돼! 마루코, 그렇게 수상한 생명체를 붙잡는 건 아주 위험한 일이란다.
어이, 어이, 어이.
<laughs> 그랬구나. 난 또 괴물을 잡으러 가는 줄 알고 깜짝 놀랐지 뭐냐.
하여간 할아버지도 그렇지만 캐사랑 파사랑의 힘은 정말로 엄청나대요. 글쎄 복권에 당첨되거나 가지고 싶은 물건이 생기기도 한다니까요.
오, 대단하구나. 그런데 마루코, 넌 무슨 소원을 빌 생각이냐?
어이, 아, 안 되지. 공부 안 하고 백 점 맞게 해달란 소원을 말할 순 없어. 아이, 그야 물론 할아버지가 건강하게 오래 살게 해달라고 빌어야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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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루코, 그 말을 들으니까 내일 당장 죽어도 여한이 없을 것 같구나.
오래 살라고 빌었는데 내일 당장 죽는다니 뭔 소리래?
아무튼 캐사랑 파사랑을 꼭 잡아요, 할아버지.
두말하면 잔소리지. 이 할애비만 믿거라. 무슨 수를 써서든 꼭 개파랑 사파랑을 붙잡고 말 테니까.
캐사랑 파사랑이라니까요.
음,
음,
하하, 안 보이는구나.
음, 어디에서 쉬고 있는 게 아닐까요? 계속 날아다니면 무척 피곤할 텐데.
어쩜 그렇겠구나. 그럼 다른 데를 찾아볼까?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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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에, 음, 음. 어? 이게 혹시 마루코, 마루코!
할아버지, 찾으셨어요?
저기, 저길 좀 보거라.
어이, 아, 어, 어? 어, 예.
어때, 찾았니?
아, 아, 이거 말씀이세요? 고양이 털이에요.
미안.
음,
에, 여기도 없군.
음,
아무데도 안 보이는구나.
아, 좀 피곤한 것 같아요.
어? 어? 저거 아니냐?
예? 아, 저거예요, 저거! 서두르지 않으면 놓친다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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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다려!
계속 가라! 거기 서지 못할까? 거기 서라 이놈!
어, 잡았다! 아, 아유, 이럴 수가. 새 깃털이잖아. 아유. 후. 그렇지 참. 사사키 할아버지라면 알고 계실지도 몰라. 할아버지 힘내세요. 어서요. 어이.
오래 살기는커녕 숨쉬기조차 힘든 할아버지였다.
오, 그걸 보고 개사랑 바사랑이라고 하는 건가요? 이제 알았으니 다음에 개사랑 바사랑을 보면 붙잡아 드리지요.
그치만 시험이 내일인데 어떻게든지 오늘 꼭 붙잡아야 한다고요.
잘 들었지?
에?
이제 금방 해가 질 텐데 내일 찾는 게 어떻겠니?
절대 안 돼요. 오늘 꼭 찾아야 한다고요.
아,
할아버지의 장수를 위해 이렇게 열심히 손녀딸이 있다니 마루코 할아버지는 참 행복하신 분이군요.
아, 어, 그렇군요. 이 못난 할애비를 위해서 밤늦게까지 열심히 찾는 손녀딸을 두고 내가 먼저 지치다니 말도 안 돼.
그럼요. 그렇고 말고요.
좋았어, 마루코. 어서 가자.
아, 네. 이렇게 열심히 찾았는데
결국 못 찾았구나. 어, 왜 그러냐, 마루코?
다리가 아파서 더는 못 걷겠어요.
어, 그렇구나. 자, 마루코.
어,
이 하레비가 업고 가주마.
그래도 될까요, 할아버지?
저녁 노을 붉게 물든 하늘 너머로.
저녁 노을 붉게 물든 하늘 너머로.
<laughs> 어?
<laughs> 어?
어?
아, 할아버지, 움직이지 말고 가만 계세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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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이거, 아유.
가만 계시라니까요. 아유, 절대 놓치면 안 돼요. 할아버지, 움직이지 마세요. 할아버지. 드디어 개사랑 파사랑을 잡았어.
아, 그래, 축하하마.
아참, 빨리 먹이를 줘야지.
그래, 개파랑 사파랑은 하얀 풀을 먹는다 그랬지?
<laughs> 자, 이제 소원을 비는 일만 남았어요. <laughs> 이 정도 주면 될까요, 할아버지?
모르겠구나. 그치만 개파랑 사파랑이 보기보다 먹 보일지 모르니 조금 더 줄까? 잔뜩 먹고 오래 살게 힘 좀 써주렴, 개파랑 사파랑아.
하루 종일 굶었을지도 모르니까 그럼 조금만 더 줄까요? 한자 시험이 내일이니까 잔뜩 먹여서 백 점 맞게 도와달라고 그래야지. 어, 어, 어 이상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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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아, 이럴 수가. 개파랑이 불 속에 묻혀서 숨을 못 쉬고 있어.
어, 이제 어떡하죠?
아, 어서 불어. 분가루를 날려보내야만 돼. 아이고. 와! 개파랑이 사라졌어. 아이고, 어디 가니?
아유, 어디로 간 거야? 아, 대답해봐, 개사랑!
난 오래 살고 싶다고.
내 백 점 책임져!
나오려라 개파랑. 나 오래 살아야 돼.
아유, 내 용돈은 어떡하라고!
어디 가냐? 아이고야.
각자의 소원을 실은 수수께끼의 생명체 캐사랑 파사랑이 진짜 소원을 들어주는지 어쩌는지는 유감스럽게도 영영 알 수 없게 돼버린 것이었다.